개인적인 어려움도 겪었습니다. 그녀는 이관 개방증과 싸우며 이를 극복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 일 니혼 테레비계 뮤직 블러드의 데뷔 이십 주년을 기념하여 게스트로 출연하였는데 이 방송에서 앓고 있었던 이관 개방증이 투병 십일 년 만에 완치되었다는 소식을 최초로 전했습니다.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십오 일 삼 년간의 연애 끝에 세 살 연하의 배구선수 시미즈 쿠니히로와 결혼하였으나 장기간의 원거리 부부 생활로 인해 이천십팔 년 이월 이혼하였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구 일 인스타그램을 통해 이세 연상의 기타리스트 우마타니